있지 않습니까?
제가 항상 뭐 말하는 거지만 1억이죠.
1억.
1억 모으기에 성공한 사람은 절대 재테크 실패 안 한다.
음.
월급이 엄청 많은 분들은 뭐 3, 4년에 만들겠지만 월급이 뭐 3, 400 이하인 분은 적어도 한 5년은 걸릴 것 같다. 5년이 얼마냐면 지금 금리로 153만 원 정도 저축을 해야 되거든요.
네.
153만 원 처음에 너무 무리라고 생각하시면 1억 저축을 하고는 싶죠. 근데 153은 할 자신 없고 그렇다고 6년, 7년에 모으자니 자존심 상하고.
네.
자, 그러면 일단 128로 하세요. 돈 관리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관리에 있어서도.
네.
그래서 돈 관리라는 게 결국 뭡니까? 결국 돈 관리라는 건 간단해요. 월급 관리를 어떻게 할까요, 멘토님?
네.
뭐 수많은 뭐 통장을 어떻게 하고 뭐 소비를 어떻게, 저는 딱 이거라고 봐요. 감히 감당하기 어려울 정도로의 큰 저축을 해라.
네.
만약에 그 저축을 하다가 한 달 있다 깨고 두 달 있다 깨고 석 달 있다 깨도 상관없어요.
음. 네.
해라. 언젠가는 성공하게 됩니다.
음.
근데 문제는 그걸 하잖아요. 그러면 지금 직장인들이 가장 많이 저축하는 저축대가 얼마냐? 제가 만나본 2030은 60, 70, 80이 제일 많아.
60, 70, 80만 원이요?
네, 10,000원 한 달에.
아, 만 원.
그 정도가 제일 많.
아.
고기가 가장 많은 그 평균이 포진되어 있는 60, 70, 80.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청년 희망 적금 하나 하고 청약 저축 10만 원 정도 하고 그다음에 좀 약간 좀 미안해서 뭐 카카오뱅크에 10만 원 적금 요 정도가 제일 많단 말이죠.
음. 네. 하나 정도 하고. 음. 네.
그러면 이 저축을 미친 듯이 그냥 두 배로 해버리는 거야. 만약에 160을 해버려.
음.
그러면 생활 어떻게 하지?
네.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자동으로 월급 관리 되는 거예요.
음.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165만 원을 저축을 한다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뭐 쓸 때 그냥 함부로 쓰겠어?
네.
잠깐만 이거 생각을 하고.
그렇죠.
그러니까 월급 관리라는 게 딴 게 없어요. 누울 자리를 치워버릴 정도로 완벽한 강력한 저축 드라이브가 딱 되잖아요. 오토매틱으로 월급 관리가 돼.
음.
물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가다가 3개월 만에 깨고 6개월 만에 깨고 깨도 돼요.
네.
너무 여러분 그거에 강박 갖지 마시고 언젠가는 성공합니다. 60, 70, 80만 원 정도 한 달에 저축하잖아요.
네.
안 하는 거랑 똑같아. 왜 안 하는 거랑 똑같냐? 60, 70, 80을 모으잖아요. 그러면 1년 지나면 한 8, 900 정도가 모이거든.
네. 네.
자기 월급에 적어도 3개월에서 5개월치 정도가 넘어가는 돈만을 목돈으로 인식을 하는데 적어도 1,500, 2,000을 타야 어우 이거 빨리 어디다 재투자하지 생각을 하는데 한 뭐 600, 500 이렇게 타봐. 그러면 노트북 바꿀까?
네. 음.
뭐 가방 살까? 뭐 이렇게 되는 거지.
네.
그러니까 결국은 다 부서뜨리고 60, 70 아예 안 하고 원래부터 쓰던 사람이나 뭐 한 5, 60 소극적으로 저축한 사람이나 나중에 지나면 또 큰 차이가 없는 거지.
네. 큰 차이가 없구나.
그러니까 또 이 말씀 드리면 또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 그래?
네.
난 7, 80, 6, 70 하는 거면 안 하는 거랑 똑같구나. 그냥 이번 기회에 그냥 하지 말자.
이번 생 망했다. 어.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하던 거 계속 하시면서 어떻게 이 돈 빼실래요?
네.
아니면 묵고 더블로 가실래요?
음.
묵고 더블로 가야 된다.
아.
그러면은 이제 뭐 물론 연봉마다는 다르겠지만 이 돈 관리만 딱 봤을 때 한 어느 정도 금액 정도를 모은다고 생각하고 목표로 우선은 삼고 가야 될까요? 뭐 3천, 5천, 뭐 1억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제가 항상 뭐 말하는 거지만 1억이죠.
1억.
1억 모으기에 성공한 사람은 절대 재테크 실패 안 한다.
음.
그러니까 1억이라는 거는 5년이 걸릴지 6년이 걸릴지 7년이 걸릴지 모르지만 어쨌든 1억 만들기 저축을 해라.
네.
월급이 엄청 많은 분들은 뭐 3, 4년에 만들겠지만 월급이 뭐 3, 400 이하인 분은 적어도 한 5년은 걸릴 것 같다. 5년이 얼마냐면 지금 금리로 153만 원 정도 저축을 해야 되거든요.
네.
153만 원 처음에 너무 무리라고 생각하시면 1억 저축을 하고는 싶죠. 근데 153은 할 자신 없고 그렇다고 6년 7년에 모으자니 자존심 상하고.
네.
자, 그러면 일단 128로 하세요.
128.
128. 그러면 조금 아까보다는 한결 할 수 있잖아요.
네.
128.
네.
128 해.
음.
그리고 내년에 월급 올라갈 거잖아요.
네.
딱 10%만 더 하는 거야. 12만 8천 원짜리 적금을 하나만 더 해.
음.
그리고 내후년에는 월급이 조금 더 올라가면 딱 12만 8천 원짜리 하나만 더 하는 거예요.
음.
요렇게 해서 5년을 가면은 요거 역시 153만 원을 안 시작을 했지만 딱 1억이 되는 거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아, 딱 1억이 되는구나.
그러니까 이건 어떤 거냐면 escalation 하는 거지.
네.
계속. 자, 그러면 이 128만 원 저축을 하신 분 이번 달 한 달 들어갔어 이제.
음. 네.
마음속에 무슨 생각하겠어요? 나 1억 모으기 시작했다.
네.
벌써 1억이라는 게 머릿속에 세팅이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나는 이제 한 달 넣었는데 그리고 앞으로 더 돈을 더 넣어야 될 거 있는데도 이 사람은 머릿속에 아, 나 1억 모으는 거 시작했어.
그렇죠. 음. 음.
그럼 누가 적금하면은 얘기할 때 1억 모아 이러면 도대체 얼마짜리 저축가?
음. <laughs>
아니 그거는 비밀이고 나 1억 모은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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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이제 그렇게 이제 1억을 모으는 게 중요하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건데 왜 중요하냐 이런 것도 사실은 어찌 보면 모르는 분들도 많거든요.
네,
그렇게 모아서 뭐 할 건데?
맞아요. 그럼 뭐 할 건데? 뭐 이렇게 1억을 모으는 게 왜 중요하냐?
네, 뭐 할 건데?
제가 이제 1년 전에도 나와서 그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항공기가 비행을 하려면 10,000m로 올라가면 그 다음부터는 굉장히 적은 에너지를 쓰더라도 비행이 가능하잖아요.
네. 음. 네.
이 10,000m 올라가는 일이라는 게 비행기 입장에서는 10,000m 올라가면 thank you고 아니면 말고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네.
이게 무조건 올라가야 되는 거거든요.
무조건 올라가야 돼요.
그러니까 10,000m에 올라간다는 게 우리 일반 직장인들 또는 40대, 50대 노후 준비를 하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10,000m 항공까지 올라간다는 게 1억 모으기예요.
네. 음.
그거는 그냥 필수지 뭐 한번 해보시려면 해보고 이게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그거는 해야 되는 거예요.
음. 네.
그게 돼야만 된다.
음.
그래야 그 다음에 자본소득으로 넘어갈 수 있다.
네.
1억도 모으지 않았는데 무슨 비행이 되냐.
네.
뭐 고도 뭐 200~300m에서 비행을 할 수 있습니까? 비행기가? 못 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고도 1만 미터 위로 올라가는 것은 한마디로 자본 1억을 만드는 거랑 똑같은 거다.
네.
이 말씀을 드리고요.
음.
1억 모으고 나서 뭐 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참 재밌는 게 제가 이제 강의를 좀 많이 다니는데 그러면 꼭 강의가 끝나면은 이렇게 쫓아오시는 분이 있어요. <laughs> 질문 있어요 이러면서.
아. 아, 예.
저기 멘토님 1억 모으고 난 다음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어우 축하드립니다. 1억 모으셨어요? 그러면 아이 그 모은 건 아니고.
네.
그러니까 주로 1억을 모으지 않은 사람과 모은 사람 중에 누가 물어보냐면 모으지 않은 사람이 물어봐요.
음.
모은 사람은 굳이 안 물어봅니다. 왜 모은 사람은 안 물어보느냐?
음.
모은 사람은 이미 모으면서 본인이 이 1억으로 뭘 해야 되는지를 이미 깨닫고 알고 있어요.
음. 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1억을 모았어. 1억을 모았으면은 정말 내가 결혼하고 싶은 배우자감이 있다 그러면 나도 1억 모았고 만약에 그 배우자도 1억 모았다 그러면 일단 대충 결혼이라는 걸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결혼이라는 거는 요즘 세대에 있어서는 뭐 필수가 아니라고는 하지만 1인 가구보다 2인 가구가 경제적으로 굉장히 유리한 것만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 결혼이라는 거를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상태가 된다는 거.
그렇죠. 음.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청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최근에는 뭐 대출이 상당히 완화가 됐기 때문에 뭐 중도금 대출이나 이런 것들이나 또 뭐 총량적으로 나중에 잔금 대출할 때 LTV가 좀 여유가 생기긴 했지만 최소한 내가 마음에 들고 입지가 괜찮다라는 곳에 당첨이 됐다고 하더라도 최소한 계약금을 내가 잔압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된다면은 그 집을 내 걸로 만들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리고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최소한 1억 정도는 갖고 있어야 시드를 내가 뭐 정말 원하는 곳에 청약이 당첨됐다 하더라도 계약금을 낼 수 있다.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 1억은 1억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두 갈래로 갈리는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 1억을 모아서 시작하는 사람들하고 조금 더 빨리 모아야지 하면서 우선은 한 3천에서 한 5천쯤에서 들어가자.
먼저 투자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불려보면서 같이 가자 하는 분들 있잖아요. 근데 우선은 그래도 1억이 맞을까요?
뭐 그건 개인의 선택이고,
우선은? 왜냐면 연봉이 낮은 분들은 1억까지 한 4, 5년 이상 막 걸리니까.
<clears throat> 그렇죠.
네.
근데 이제 4, 5년을 너무 먼 시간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최근에 얼마 전에 이제 열풍이었던 뭐 파이어족이니 이런 것들 때문에 나는 그냥 40대 은퇴하고 싶어, 50대 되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일로 전환하고 싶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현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우리나라 얼마 전에 보도가 있었지만 대한민국 65세 이상 인구의 경제활동 인구가 지금 역대 최고 아닙니까?
네. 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은 지금의 80년대 후반부터 90년대 이후에 태어난 세대는 제가 모르긴 몰라도 75세까지는 일해야 될 거예요.
네.
왜냐하면 100세 시대, 그분들은 진짜 100세까지 살 거예요.
네.
그러니까 75세까지 일한다고 봤을 때 지금 남아있는 경제활동 기간이라는 거는 뭐 현직에 있든 아니면 뭐 세컨 잡을 하든 어쨌든 3, 40년 이상인데 너무 서두르실 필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쨌든 저도 이제 주식시장을 바라본 지는 이제 거의 학생 때부터 했으니까 굉장히 오래됐는데 지금의 시장은 쏠림 현상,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좀 인기 있고 좀 요게 앞으로 뭐 메가 트렌드다라고 했던 특정 테마에 몰리느냐, 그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네. 음. 네. 특정 테마에 좀 많이. 네.
개인적으로 주식시장에 주식보다 바보가 많아서 그렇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저도 주식시장에서는 바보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바보라는 건 일반 개인을 폄하한다는 뜻이 아니라 주식시장에서는 누구나 다 바보예요.
네.
그러니까 시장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있는 사람은 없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한마디로 이도저도 잘 모르겠는데 투자는 하고 싶은 거야. 그러니까 자꾸 특정 종목에 몰리는 거야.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지금 시장금리가 미국은 7%가 넘어요.
네.
기준금리가 5%대지.
네.
지금 모기지론이 최저가 7.3인가 그렇더라고요.
음.
그럼 이게 무슨 얘기냐면 그냥 10% 정도. 그러니까 조금 이자 높다 그러면 그냥 시장금리가 10%인 거야, 미국은.
네. 네.
그런 상황인데도 저렇게 성장주가 안 빠진다는 거는 이 무슨 의미냐?
네.
시장은 이미 금리가 멈추지도 않았는데 이제 곧 멈춘다. 미래에 한 2, 3년 후에 나타날 사인을 먼저 다 반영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시장이.
네. 네.
그러니까 뭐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메가 트렌드라고 하는 좀 소위 말하는 전기차, 뭐 2차 전지라든지 바이오라든지 뭐 4차 산업, IT 이런 쪽에 그 소위 말하는 성장주들이 물론 뭐 성장성을 제가 부인하는 건 아닌데 이미 5년 10년 후에 이 산업이 어마어마하게 커질 거에 대한 거를 이미 주가는 충분히 다 반영을, 심지어는 뭐 기준금리를 계속 동결을 하고 안 내릴 거라고 엄포를 놔도 주가가 안 떨어지는 이유는 뭐냐?
음. 네. 네. 음. 네. 안 빠지죠. 음.
그러니까 어차피 뭐 7, 8년 후든 5, 6년 후든 금리 언젠간 지금보단 낮아질 거 아니냐. 그러면 벌써 7, 8년 이후에 그거를 현재 가치로 땡겨서 지금 할인을 해가지고 반영을 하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음. 네. 네.
여러분 그걸 본다면 지금 시장에서 과연, 예, 물론 김경필 멘토가 그렇게 얘기하지만 시장에 바보가 많으니까 그 바보들이 더 쏠림 현상을 만들어내면 비싸지만 더 비싸질 수 있는 거 아니냐.
음.
물론 그럴 수는 있습니다.
네.
예, 근데 문제는 여러분들이 2, 3천, 3, 4천밖에 안 모은 이제 시드가 그렇게 약한데 과연 그렇게 많은 리스크를 테이크할 이유가 있느냐.
음. 네. 음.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왜 1억 모으고 투자하라고 그러냐. 1억 모으고 투자하면 한 7, 8천은 그냥 예금에 묶어놓고 한 2, 3천, 1, 2천 갖고 투자했다가 조금 뭐 여러분들이 조금 손실이 나도 총량적으로 봤을 땐 크게 문제가 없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발, 그러니까 뭐 저는 무조건 주식하지 말라 주의인데 이제 요즘 아침에 9시만 되면 모든 직장에서 직장의 직원들이 화장실로 가고 뭐 없고 그런다는데 뭐 재택근무도 아닌데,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5억 정도를 투자한 분이 한 달에 5억을 내가 주식시장에 투자해줘요.
네. 갑자기 화장실로 가고 막. <laughs> 예. 네. 네. 네.
몇 시에 일어날 것 같습니까, 그분이?
네. 제가 봤을 때는 뭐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막 예.
아침 일찍이 아니라 새벽에 일어나죠. 왜냐하면 미국 장을 봐야 되니까.
준비할 것 같은데. 네.
장을 봤는데 그날 떨어졌으면 에이 그러고 자야지 그러고 잤는데 잠이 안 와요.
예. 음.
계속 설치고 일어나서 아침부터 보다가 뭐 뉴스 나온 거 보다가 그다음에 9시 또 우리 장 시작하면 또 우리 장 보고 또 계속 보고 이거에 노예가 되는 거거든요.
네.
근데 그분은 그렇게 핸드폰을 들여다볼 만합니다.
그렇죠.
왜?
음.
5억이나 투자를 했으니까.
네.
근데 500, 1000, 2000 이렇게 투자한 사람은 그러면 과연 5억 투자한 사람보다 100분의 1밖에 투자 안 했으니까 과연 이 핸드폰을 100분의 1만 볼까요?
네. 음.
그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이 직장인 여러분들이 스스로 커리어를 개발하고 자기 개발을 하고 뭔가 성장해야 될 시기에 하루 종일 저 휴대폰에 매여가지고 있는 모습 저는 아니다.
음. 음.
저는 2023년도 지금 현재 시점 사실은 주식도 아파트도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80년대부터 지금까지 미국이 아주 이상적으로 금리를 급등시키면서 기준금리를 올린 적이 한 4번 정도 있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언제냐면 84, 85년도에 한번 세게 올린 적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94년도에, 그리고 2004년, 그리고 2016년도에 최근에 올렸다가 이제 코로나 터지면서 낮췄던 거를 이제 올리는 거예요.
음. 네. 네.
이 네 번의 시점에 공통적으로 나타난 현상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금리를 급격하게 올리니까 당연히 미국은 경제가 살짝 좋아져요.
네. 음.
왜냐하면 대출 있는 분들은 괴롭긴 하지만 자국의 화폐 달러 가치가 올라간다는 것은 외국에서 수입할 때 수입 원가인 물가가 낮아지고 아무래도 돈 쓸 맛이 나겠죠. 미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네. 음.
그러니까 경제가 살짝 좋아집니다. 그래서 대체적으로는 이렇게 금리를 급등시키고 난 네 번의 결과에서는 잠깐은 경제가 좋아.
음.
근데 공통적으로 1년, 2년 내지는 3년, 4년 있다가 약간의 인터벌을 두고 반드시 나타났던 게 있는데 그게 바로 경기 침체입니다.
네. 음.
이게 경기 침체라는 게 뭐 그 경기 침체라는 건 경기 어차피 사이클이 있는 거니까 떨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얘기하는데 미국의 경기 침체는 세계 경제의 충격이거든요.
네. 네.
뭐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가 경기 침체 오는 게 뭐 우리랑 무슨 상관 있겠습니까만은 미국 같은 우리나라의 영향력이 지대한 나라가 경기 침체가 온다는 것은 사실 수출 주도형 경기와 경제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한테는 굉장히 문제가 심각한 건데 이 미국이 10년에 한 번씩 이렇게 경기 침체를 경험하고 있는데 앞에 네 번이 공통적으로 제가 말씀드린 게 뭐냐면은 미국의 기준금리 올리고 난 이후에 약간의 인터벌을 두고 왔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니까 최근에 미국이 금리 올리니까 시장에서는 야, 금리 올리니까 빨리 미국이 경기 좀 침체되라.
음. 네.
빨리 좀 망가져서 경기 좀 떨어지면 우리도 좀 금리 좀 낮추게.
네. 음. 네.
안 낮춰지잖아요.
네.
지금 미국의 경기가 떨어져 줘야 되는데 생각보다 안 떨어지잖아요.
안 떨어지고 있죠.
그게 뭐냐면 과거 40년간의 역사에서도 그대로 나타난 게 안 나빠진다니까, 금리 올리면.
음. 음.
그게 지금 제가 봤을 때는 23, 24, 25는 지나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24는 지나야 돼요.
네. 네.
그러면 나타납니다. 과거의 선례를 보더라도 미국도 경기가 상당히 안 좋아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처럼 우리나라가 경제 체력이 약한 적이 없어요.
네. 네. 지금 좀 우리나라 뭐 여러모로 안 좋죠.
왜냐하면은 왜 경제 체력이 안 좋냐면 그전에는 뭐 외국에서 뭐 약간 무슨 금융위기급 위기가 와도 우리가 일단 정부나 기업이나 가계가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었어.
네.
근데 지금은 기업 빼고는 정부도 그렇고 가계도 그렇고 지금 가계부채 문제가 뭐 계속 뭐 보도를 통해서 아시겠지만 2천조 넘고 연체율 급등에다가 뭐 부실채권 문제에다가 상당히 2023년도 하반기에 경착륙 안 하고 과연 무사히 넘어갈 수 있을까를 걱정할 정도의 지금 상황이란 말이죠.
네. 네.
이런 상황 가운데 체력이 약해져 있는 이런 한국 경제에 바로 1, 2년 후에 미국이 금융위기급 경기 침체가 온다?
네.
저는 이거는 다른 때하고는 다른 충격이 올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 속에서 물론 내가 대출을 그렇게 많이 받지 않고 나 실거주할 1주택 아파트 살 거야. 뭐 그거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될 거라고 보는데 뭔가 그렇지 않고 오를 대로 오르고 고평가되었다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는 이 주식에 상당히 의미 있는 정도의 몰빵 투자가 되거나 아니면 상당히 대출을 앞으로 금리 인하를 예상하고 뭐 많이 받아서 아파트를 사거나 라는 한 행동은 곧바로 이어올, 이제 올해도 사실 다 지났어요.
네. 네. 네.
이렇게 지나고 나면 그냥 가는 거예요.
뭐 추석 지나면 뭐 이제 네, 끝.
추석 지나면 그냥 연말이고, 그럼 2024년 말이나 25년 정도 전에 저는 미국이 경기 침체 수준의 어떤 경기 하락이 있을 거라고 보는데, 그런 경우 당연히 자산시장도 상당한 충격을 입는 거죠.
네. 네. 충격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되도록이면은 지금은 현금을 좀 모으면서 이 위기를 좀 대비하는 게 맞지 않겠느냐.
네. 아니 그러면 요즘에 또 이제 물론 수도권 서울에 뭐 한정되기는 하지만 뭐 이제 청약도 과열됐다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뭐 경쟁률도 어마어마하고 뭐 그런 상황인데 그럼 지금 같은 분위기에서 뭐 청약받고 이런 것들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또 요즘에 또 돈 모아서 청약해야지 이런 분들 진짜 많거든요.
부동산 시장도 주식시장처럼 쏠림 현상. 그러니까 입지가 어느 정도 보증이 되어 있는 그런 곳은 또 말도 안 될 정도로 경쟁률이 높고, 조금만 외곽이고 약간 불확실하다 그러면 옛날 같으면은 주택 가격이 막 상승할 때야 막 묻지마 청약을 했는데, 지금은 뭐 사실은 입지가 중요한 거는 당첨보다는 입지가 중요하다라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당첨이 우선이 아니라 이제 입지가 우선이죠, 입지가.
네. 네.
그래서 입지를 여러분들이 보는 눈을 키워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입지를 보는 눈은 전세가를 연구하는 거에서 와야 돼요. 전세가. 그러니까 전세가라는 건 오롯이 사용가치만 평가된 가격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전세가가 어디는 5억이고 어디 5억 5천이다. 그럼 그게 무슨 얘기냐면 5억 5천이 무조건 5천만 원어치만큼 더 살기 좋은 곳이라는 얘기예요. 만약에 똑같은 신축이라면, 그러니까 연식이 똑같은데 한쪽이 5억이고 한쪽이 5억 5천이다.
네.
그럼 여기는 왜 5억 5천이야? 5천만 원만큼 뭔가 사용가치가 높다는 뜻이거든요.
뭔진 몰라도 무언가가 더 좋다.
뭔지 몰라도. 자, 그래서 그 네 가지를 말씀드릴 거거든요. 그 네 가지가 뭐냐?
네.
첫 번째는 치안이고요.
네.
두 번째는 학원이고요.
네.
세 번째는 교통이고요.
네.
네 번째는 자연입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두 글자로만 얘기했으니까 치안, 학원, 교통, 자연이죠.
네.
자, 그럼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뭘까요?
음.
치안과 학원이 제일 중요합니다. 치안과 학원.
네.
자연은 소위 말하는 약간은 부가적인 개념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1번, 2번, 3번이 완벽한데 입지가 자연까지 좋아.
그러니까 보너스 같은. 예. 음. 네.
그게 슈퍼 프리미엄이 되는 거죠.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여기서 말하는 자연은 여러분들이 제가 딱 두 글자로 말씀드릴게요. Water and park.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게 물과 공원인데 사실은 산은 집값에 영향을 안 줍니다. 마이너스 요소예요.
네.
그러니까 구릉지는 좋은 곳은 아니거든.
음. 평야가 사실 네.
네, 평야가 좋다. 근데 남산의 한남동 같은 데는 굉장히 비싸지 않느냐. 근데 사실 여러분들 그 남산의 한남동이라는 거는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조망을 갖는 지역이라서 비싼 거지 산 때문에 비싼 거는 절대 아닙니다.
음. 음. 음.
그래서 물과 공원이 있는 곳을 잘 보세요. 자, 치안 좋고 학원 좋고 교통 좋은데 물과 공원이 있는 지역 어디야?
음. 음.
반포, 압구정, 청담, 잠실 이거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그다음에 뭐 대치, 개포, 도곡은 양재천 생태공원이 있고 잠실 남쪽은 석촌호수 있고.
음. 네. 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1, 2, 3번이 완벽한 상태에서 water and park까지 있으면 슈퍼 프리미엄이 되는 건데 1번, 2번, 3번은 별론데 그냥 우리 동네 앞에 뭐 하천이 있다.
음. 네.
그럼 그건 그냥 시골인 거예요, 시골. 그러니까 이 1, 2, 3, 4의 입지를 평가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그렇죠. 음.
임장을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음.
임장. 그러니까 어떻게 임장을 해야 되느냐?
네.
그 우리가 호갱노노나 뭐 네이버 부동산 같은 사이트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평형과 연식과 가격대가 비슷한 집값입니다.
음. 네. 네.
비슷한 가격대의 매물을 한 10개 정도 list up을 하셔서 직접 가보진 않더라도 학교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학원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또 교통은 뭐 지하철역이 얼마나 먼지, 버스는 얼마나 노선이 많은지 이런 것들을 지금 제가 네 가지 항목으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네. 음. 음. 네.
요걸로 나름대로 상대 비교를 하셔서 점수를 매겨보세요.
음.
그리고 나서 진짜 내가 점수 매긴 대로 전세가가 시장에서 나타난다면 여러분들은 입지를 잘 보는 사람인 거예요.
음. 네. 음.
근데 만약에 내가 1등 준 놈이 전세가로는 10개 아파트 중에 5위, 6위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은 뭔가 좀 놓치고 있는 게 있는 거거든요.
음.
이 연습을 좀 입지 보는 연습을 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내가 보는 어떤 나의 취향이 사람들과 좀 다른 거죠. 약간 좀.
그렇죠. 예.
예.
항상 상대평가를 해야 돼요.
음.
부동산은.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주식은 내재 가치라는 게 고유하지만은 부동산이라는 거는 location value이기 때문에 예, 비교할 때 1번부터 10번까지 다 보고 난 다음에 점수 매겨야지 1번 보고 2번 보고 하면 그게 제일 좋아 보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10개를 다 비교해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항목 있잖아요. 치안, 그다음에 학원, 교통, 자연 이 네 가지의 점수를 매기셔서 점수를 매기시다 보면은 어느 순간 연습을 하면 내가 1등 준 놈이 전세가가 제일 높아.
네.
자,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여러분들의 어머님이 야, 우리 아파트는 전세 4억인데 저 길 건너는 똑같은데 왜 4억 5천이야? 그럴 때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음.
자, 엄마, 왜 길 건너가 5천 비싸냐면 하고 쫙 설명이 나와요.
네.
자, 이 눈이 되면은 청약 어떻게 하겠습니까? 쓰잘데기 없는 건 안 하겠지.
그렇죠.
하면 안 되는 거는 걸를 수 있는 거예요. 이 정도 입지 눈이 있으면. 그러면 언젠가는 당첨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결국에 이제 부동산은 입지를 어떻게 내가 판단하고 그 가격 대비 더 내가 우월한 거를 선택하냐, 이거에 이제 그 모든 게 뭐 걸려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걸 보는 눈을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멘토님이 설명해 주신 거니까 연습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네.